비거리에 있어서 래깅이라는 동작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래깅이라는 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공의 힘을 전달시킬 수 있는 힘 또한 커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 래깅이라는 동작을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잘못되게 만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거리보다는 정타도 맞추는 게 어려워지면서 완전히 미스 샷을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올바르게 래깅 동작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잘못된 래깅의 동작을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들었다가 래깅을 만들려고 손을 끌어당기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공이 가는지? 그럼 어떻게 공이 가는지? 그럼 보시다시피 공을 아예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 몸 쪽으로 손을 가깝게 끌어당겨서 래깅 동작을 만들면 급격하게 떨어지는 양이 커지기 때문에 이 순간에 이거를 다시 풀어낼 수가 없는 거죠. 타이밍을 맞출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올바르게 래깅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이 왼손의 그립 끝이 내 몸에 가깝게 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몸에서부터 멀리 뻗어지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클럽의 각은 점점 많아지면서 그리고 공간은 또 넓어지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계속 이어가더라도 이 클럽이 다시 스퀘어로 맞출 수 있는 타이밍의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당기는 거랑 몸에서 멀어지는 거랑 두 개가 완전히 다른 느낌인 거죠. 자, 그래서 오른손은 샤프트 쪽을 잡고 왼손만 그립을 잡아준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었다가 왼손을 멀리, 왼손 그립 끝을 멀리 뻗어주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때 오른손은 놓지 말고 그대로 잡아준 상태에서 넓게 옆에서 들어온 느낌으로 가는 거죠. 자, 손이 오른쪽 다리 쪽에 들어왔을 때 그때 클럽을 놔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스퀘어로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백스윙을 들어주고 멀리 뻗어주면서 다운스윙을 이어가되 오른쪽 다리쯤에 왔을 때 클럽을 놔주는 거죠. 자, 이렇게 느낌을 한번 가져보고, 그리고 양손을 잡은 상태에서 멀리 뻗어지면서 클럽을 오른쪽 앞까지 데려오는 거죠. 이렇게. 그럼 내 느낌은 좀 더 과장된 느낌으로 해도 어차피 이런 각이 쉽게 만들어지진 않아요. 자, 그래서 최대한 내 느낌은 과하게 하면서 내려온 느낌을 가져주고, 그러고 나서 스윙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거 할 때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이렇게 클럽을 옆으로 멀리 뻗으려고 할 때 이 손을 앞쪽으로 내밀면 안 돼요. 이렇게 내밀면 <laughs> 계속 out-in이기 때문에 이 또한 공을 맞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내 느낌에는 이 손이 옆에서 온다, 내 몸 아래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멀리 뻗어주는 거죠. 자, 그럼 이 느낌으로 제가 공을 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백스윙을 들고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멀리 뻗어줘서 손목의 각을 유지를 하는 거죠.
그러면 아까보다 훨씬 더 타이밍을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공 또한 똑바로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절대로 이 래깅 동작을 만든다고 해서 당기는 게 아니라 멀리, 내 몸에서 더 멀리 뻗어주고 그러고 내려와 줘야 훨씬 더 타이밍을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 들고 최대한 내 몸에서 멀리 뻗어질 수 있게끔. 그럼 이렇게 쳐보시면은 훨씬 더 힘이 전달이 잘 되는 느낌을 바로바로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끝까지 끌고 와서 마지막에 헤드가 던져진다, 뿌려진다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래깅 동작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은 훨씬 더 쉽게 거리를 늘리면서 래깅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